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금년 하반기 취업을 위해서 시험 공부에 여념이 없는 취업 준비생들을 위해서, 노심초사하고 있는 취업 준비생들을 위해서 어느 취업 준비생의 사주 분석과 함께 합격을 할 수 있는 비결, 그 비결에 대해서 잠시 좀 살펴볼까 합니다. 요즘 스님이 맨날 정치인들을 가지고 이러쿵저러쿵 분석하다 보니까 별로 재미도 없고요. <clears throat> 이제 금년 하반기에 그동안 열심히 그 공부해온 취업 준비생들 정말 참 또 한판에 또 인생 응? 승부가 또 시작이 되는 곳이 많습니다. <clears throat> 부모는 부모대로, 또 취업 준비생은 준비생대로, 참 이게 밥자리가 생겨야 되는데 그게 뭐 일 년에 그냥 다 생기는 사람도 있고 삼 년, 오 년, 뭐 재수, 삼수, 오수, 뭐 어떤 분은 십수까지 이렇게 참 <clears throat> 밥자리를 찾아서 노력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 사주를 좀 보면서 어느 운에 그 취업이 되고 어느 운에 이렇게 시험에 합격이 되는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 사주인데요. 취업준비생입니다. 팔십팔 년도 음력으로 오월 십사일 밤 여덟 시께 한 수시 정도 되겠습니다. 밤 여덟 시께 태어난 사람입니다. 사주는 무진년 무오월 계축일 임술시입니다. 계수일주 오월에, 오월에 계수일주, 계수일주가 이게 전부 다 토네요. 여기 불이고, 여기 토고, 여기도 토고, 여기도 토고. 아, 관살이 혼잡이 되어 있습니다. 관살이 혼잡이 되어 있다. 계수일주가 지지무근하고, 음, 뭐 축중 계수에 진중 계수에 통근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지지무근하다. 그럼 약하다는 얘기. 일주 무근 태세. 일주가, 계수일주가 뿌리가 없어서 아주 약하다.
그런 반면에 토는, 음, 화생토, 토는 엄청나게 많고 강합니다. 어. 자, 그럼 이것을 결국은 토를 따라가는 종살격으로 봐야 되는가? 맞습니다. 오늘 보면 종살격이죠. 그렇죠? 네. 뭐 명리를 어느 정도만 하시면, 아, 이거 종살격이구나. 답이 딱 나와요. 과연 그럴까요? 종살격으로 보면 토가 용신이고 화가 이신이고 목도 나쁘고 그 다음에 뭡니까? 수도 나쁘고 금도 나쁘고 다 안 좋아요. 음. 그 다음에 목 중에서는 인목은 괜찮습니다. 목생, 이 생지니까, 인호화국이니까. 그러나 묘목은 안 좋다. 묘목은 목생화가 아닙니다. 목국토입니다. 네. 생지와 욕지는 그래서 틀리다. 생지는 생할 거 있으면 무조건 생이 우선이지만 욕지는 생할 거 있어도 그게 우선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거 아주 중요합니다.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종살격으로 보면 토가 용신, 화가 이신, 목도 수도 금도 안 좋고 인목만 좋고 묘목은 나쁘다. 이런 상황에 사주가 되었는데 과연 이 사람이 지나온 과정을 보면 합격을 할 수가 있냐? 지금 서른네 살입니다. 그럼 종살격으로 봤다. 여러분들 종살격으로 보이시죠? 네. 그런데 이 사주는 일주가 묵은 태세하고 관살 혼잡이면서 사리태왕할 때 종살격으로 보는 그런 사주는 가장 중요한 게 천간의 합을 봐야 됩니다. 천간의 합을 봐라. 음. 종살격과 같은 그런 유형의 사주는 우선 천간의 합을 봐라. 이 합을 보니까 무기합이 되어 있네요. 무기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이것은 종살격이 아니라 무계합 화신격이 돼요. 화신격. 그럼 화신이 어쩝니까? 무계합 화. 화신격은 반드시 화하는 오행이 지지에 떨어져 있어야 됩니다. 지지에 나타나 있어야 된다는 게요. 만약에 여기 오화가 없다. 그럼 종살격 맞습니다. 네. 아니, 여기가 좀 임수가 되더라도, 예를 들어서 뭐 임진 그래갖고 임수가 되더라도, 음? 되더라도 오화가 이렇게 있고, 오화가 있고, 아니면 오화가 없거나 전체가, 아니면 뭐 여기도 토라, 토라든가 종살격 같은 그런 상황은 되는데, 일단은 천간에 종살격 같은 사주가 천간에 합이 없으면 종살격이 맞는데 합이 있으면 합을 잘 보라는 얘기입니다. 이 사주는 지금 종살격이면서도 무계합 화가 돼 있어요. 그러면 그 화가 돼 있으면 화신격으로 변합니다. 화신격으로 변하면 반드시 화신격으로 변하는데 이유가 있어요. 일, 일주가 묵은 태세하고 이게 비겁이나 임수로 용신을 못하고 관살이 태왕을 하면서, 네, 관살이 태왕하면서 합을 이루고, 반드시 합을 이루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은 화신격으로 보면 무계화가 있습니다. 무계합화가 있습니다. 무계합화. 화신격이 됐습니다. 그러면 화신격이 되면 지지에 반드시 화신의 오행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무계화, 화가 얘가 있습니다. 화가 있습니다. 네. 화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어, 강해져 있습니까? 약해져 있습니까? 네. 설기가 많이 됐죠. 화생토, 화생토, 화생토. 그래서 이런 사주는 화신 부족격이라고 합니다. 화신격 중에서 화신 부족격이다. 화신이 부족하다. 아, 왜? 토로 인해서 설기가 많으니까. 자, 그럼 결국은 애초에 종살격으로 뭐 토가용신인데, 예. 화신 부족격이면 화신은 화, 용신은 목이에요, 목. 음. 그럼 어쩝니까? 물이 들어와도 안 되고, 금이 들어와도 안 되고, 토가 들어와도 안 됩니다. 목화운만 좋아요. 목화운만. 그 다음에 술토. 미토의 정을기. 여기까지. 음. 이런 의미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지금 취업준비생 지금 운을 한번 지난 세월을 한번 보게요. 기미. 그럼 여기는 공부를 잘했겠죠. 네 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살, 열 살 때, 아홉, 열 살 때 공부가 잘 됐을 거예요. 왜? 정을기가 있으니까. 목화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열한 살 때는 또 다소 떨어지고. 자, 이제 대학을 나왔습니다. 대학을 그냥 그런 데로 나왔어요. 지방 사 년제 정도. 대학 나왔습니다. 전부 다 금이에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화신격이 됐든 종격이 됐든 일주가 강해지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음. 일주가 강해지면 절대로 안 된다. 일주가 다 강해졌습니다. 종격에서 일주가 강해지면, 아니 너무 약해서 비겁이나 인성으로 용신을 못하기 때문에 조응을 했는데, 조응을 한 것이 예를 들어서 일주가 강해진 운이 들어오면은 일주가 힘이 생길 거 아니에요. 금생수하면 힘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어때요? 흙이나 불하고 싸움을 해보자는 거예요. 이럴 때 이제 항명죄가 생기는 거예요. 항명죄. 항명죄. 선생님 옛날에도 이 얘기를 했습니까? 항명죄.
항명죄가 성립한다. 예. 안 좋은 운이다 그 말입니다. 문서건강이 불길하고 이동변동 따르면서 재물 손재 따르면서 재물의 손재가 나면 취업 못하는 거예요. 시험 합격이 안 되니까. 자, 그래서 결국은 이 사람은 지금 구급을 준비를 하다가 계속 지금 한, 한 오수 될 거예요. 계속 떨어져. 여기서부터 이제 취업 준비를 했는데 계속 떨어졌어요. 음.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삼십삼 세 생일 지나고 임수가 들어왔습니다. 임수. 임수는 어쩝니까? 물 들어오면 안 되잖아요. 화신 부족격에 불이 필요한데 임수가 들어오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임수는 지금 이제 임수가 들어왔어요. 자, 이제 원국에, 대운에서 임수가 들어오면 원국에 토가 너무 많으니까 토국수, 토국수, 아충피라고 해요. 원국에서 운, 대운에 들어온 것을 칠 때 아충피. 그래서 여기가 보통 운으로 봅니다. 자, 보통 운으로 보더라도 내년이 지금, 내년이 이제 금년에도 지금 안 됐습니다. 이천, 이천, 지금 이십일 년도 안 됐다고요. 상반기에 구급을 받는데 안 됐습니다. 자, 이제 엊그제 시월 달인가요? 칠 급을 봤어요. 칠 급은 가능합니까? 칠 급이 뭡니까? 금년 신축년 아닙니까? 신축년. 신축년에 계신기인데 이게 되겠습니까? 어렵습니다. 음. 자, 그래서 스님이 이분에 대해서 음? 차라리 그러지 말고 음? 화신격, 화신격, 종격은 칠 급이 가능한 그런 사주입니다. 좋은 운에 칠 급은 무난히 합격할 수 있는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이제 운에, 운에 따라서 물론, 아, 되고 안 되고는 운에 따라서 막 결정이 되겠습니다만. 그래서 차라리 상반기에 보는 시험들, 뭐 국가, 아, 국가직, 지방직, 전부 다 임수. 자, 임수, 지금 임수 자체가 보통 운인데, 또 내년에 금년 하반기는 칠 급도 지금 불편해졌고요. 그 다음에 내년에 임인년입니다. 내년 상반기에 자, 구급을 본다고 합시다. 구급을 본들, 지금 현재 대운에서 임수, 일 년에서 임수 되겠습니까? 안 된다고 해요. 그럼 이제 하반기 어찌입니까? 그래도 하반기 가면 좀 인목이 들어옵니다. 하반기는 뭐 양력 한 시월 정도에 칠 급이 칠 급. 그러니까 차라리 구급을, 구급의 운이 합격할 수 있는 운이 없었, 없었는데, 스님이 보건대는 하반기에 가면, 자, 임수 대운은 보통으로 볼 때 일 년 운에서, 일 년 운, 이, 이 사주는 상당히 큰 사주입니다. 적은 사주는 평범한 사주는 아니잖아요. 훨씬 부족격이라도 이것은 종사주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랬을 때 종사주가 설사 그 대운에서 아주 나쁜 운만 아니면 일 년 운이 강하게 뜨면 합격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볼 때 인목이 들어오면 인, 한 시월 정도 있습니다. 그럼 시월 정도면 지금 무토, 병화, 뭐 인목, 어찌됐든 인, 오, 술. 이는 화국이 생겼습니다. 오화에 생지가 생겼다는 얘기입니다. 음. 화가 용신인데, 오화가 용신인데, 오화를 돕는 생지가 인오, 화국을 이루면서 인오술 삼합을 이뤄갖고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일 년운은 굉장히 좋다는 얘기죠. 대운은 보통이고 일 년운은 굉장히 좋다. 그래서 합격 가능한 그런 때가 바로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칠 급 시험입니다. 예. 스님은 열심히만 하면, 열심히만 하면 거의 되는 쪽으로 스님 보고 있습니다. 예. 열심히 노력해 주시고요. 한마디로 말하면 취업을 희망하는 사람은 많고 또 취업할 곳은 적고, 그래서 정말 경쟁이 치열하고 하늘의 별따기처럼 어렵습니다. 요즘 취업문이 굉장히 힘듭니다. 그만큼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근데 노력만 가지고 될까요? 스님은 본인이 노력만 가지고 된다는 것은 조금 견해를 달리합니다. 왜냐? 본인 노력은 기본입니다. 아, 물론 보통 뭐 인강도 듣고 아니면 뭐 학원에도 다니고 도서관에도 다니고 뭐 열심히들 하죠. 음, 나름대로 다 열심히 합니다. 또 아니면 뭐 기숙학원에 들어가서 거기서 먹고 자고 그냥 날밤 새면서 그냥 공부들 하죠. 그런데 결과는, 결과는 일, 합격하는 그, 요, 합격하는 사람들 대개 보면 세 가지 어떤 그 협조가 있어야 돼요. 하나는, 하나는 본인, 본인의 노력, 노력. 둘째는 취업 준비생을 위한 협조, 부모의 협조. 자, 이것만 가지고 세 번째는, 자, 여기까지 좋아졌습니다. 다, 다 완성이 됐습니다. 세 번째는 뭐냐. 어떤 면에서 보면 지금 본인이 시험을 보는데 그 시험 보는데 제약을 줄 수 있는 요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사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주에서. 축수 사명이죠, 사명. 이런 사명살이 있으면 인생을 살아가면서 또 시험을 보면서도 관재구서, 시비망신, 이동, 변동, 이별, 실패, 수술, 사고, 불상사를 유발할 수 있는 그런 살입니다. 이런 살을 제거해 줘야 돼요. 음.
살도 제거해주고, 재앙도 액도 막아주고, 액도 막아주고, 살도 제거해주고, 아주 시험을 합격을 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이거 방편술입니다. 또 하나, 또 하나 있습니다. 살도 제거하고 액도 막아주고. 그리고 또 하나 뭐겠습니까? 어. 아, 이것은 지금 이 남자, 혹여나 이 남자의 부모님, 어머님이 예를 들어서 어, 형제간들을 낳았는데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음, 잃어버린 형제가 있다. 아, 크다가 죽었거나 뱃속에서 죽었거나 이런 죽은 유아들, 유아들이 있으면 이 유아들이 또 방해를 합니다. 그러니까 합격을 하는데 방해가 될 수 있는 요인들을 제거를 해준 게 반드시 필요하다. 스님은 필요하다. 그래, 기도를 하는 거예요. 액도 막아주고 살도 풀어주고, 어? 그 다음에 유아, 유아 천도. 그 유아들이 왜 방해를 하시는지 아십니까? 아, 똑같은 형제간 아니에요. 시험 보고 있는 취업 준비생하고 똑같은 형제간들이요. 근데 그 형제간들은 결국은 세상 빛을 못 보고 태어나면서 뱃속에서 죽었거나 낳다 죽었거나 나고 나서 몇 살 먹다 죽었거나 그 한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이 자꾸 좋은 경사스러운 일에 자꾸 재앙을 초래하더라는 얘기입니다. 그런 것을 제거를 해주는 것도 하나의 수단이고 방법이다. 아, 스님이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쪼록 지금 금년 하반기에 아, 이 좁은 취업, 취업문을 뚫고 참 영광의 합격의 영광을, 응? 맛볼 수 있, 맛보기 위해서, 응? 정말로 노심초사하고 불철주야 참 이 시험 공부에 여념이 없는 모든 취업 준비생들에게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리면서 열심히 하십시오. 희망 갖고 어, 좋은 결과가 있겠죠. 네. 여러분의 건투를 빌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